하얀 눈이 내리는 겨울은 한 해 농사를 마무리하고 농한기에 접어드는 시기. 그런데 겨울밭에 대강 갈아엎어 심어도 푸릇푸릇하게 자라는 작물이 있다? 이 특별한 작물로 부자가 된 농부를 찾아 고양시로 향한 제작진. 고양시는 도심 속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공원, 선조의 정신이 깃든 문화유산인 행주산성과 서삼릉이 자리했으며 화훼뿐 아니라 지역 특산물인 채소들로 유명한 고장인데, 이곳에서 재배하는 작물은 뭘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 역전의 부자농부에서 나왔는데요.
네, 안녕하십니까.
겨울에 논밭에서 자라는 푸성귀가 있다고 해서 좀 찾아왔어요.
네, 잘 찾아오셨습니다. 어, 푸성귀라는 게 겨울에 자라는 채소나 나무를 말하는데, 얘가 푸성귀인 홍갓입니다.
이 겨울 날씨에도 싱싱한 홍갓! 그렇다면 제작진이 찾는 푸성귀의 정체가 바로 이 홍갓인 걸까?
이 갓은 저희가 먹기 위해서 조금 심은 것이고, 소득을 올리는 작물은 따로 있습니다.
소득을 올리는 작물은 따로 있다. 그 특별한 작물을 보기 위해 따라간 곳엔 푸릇푸릇한 작물이 한창 자라고 있는데,
이게 푸성귀입니다. 이게 제가 재배하고 있는 얼갈이 배추입니다.
푸성귀 중 하나라는 초록초록한 얼갈이 배추. 이 얼갈이 배추가 오늘 소개할 작물. 찬바람 쌩쌩 부는 겨울에도 비닐하우스 안에서 싱그러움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 얼갈이 배추로 인한 연매출은 얼마나 될까?
어, 엽채류를 재배하면서 총 육억 정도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얼갈이 배추 같은 채소 재배로 약 육억 원을 달성한 차영성 부자농부. 부자농부가 소개한 얼갈이 배추는 배추라고 하기에는 다소 속이 엉성해 보이는데,
얼갈이는 완전히 자란 그 결구가 된 배추가 아니라 일종의 어, 어린 배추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쉽게 표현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김장 재료로 사용하는 속이 꽉 찬 일반 배추와 달리 얼갈이는 늦가을이나 초겨울에 심어먹는 반결구형 배추라고. 같은 배추지만 외형적으로는 확연한 차이를 보이는 두 배추.
얼갈이 경우는 어, 겉절이 배추용으로, 그 다음에 김장 배추 대용으로 많이들 드시는데, 동절기에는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섬유질이 두꺼워지고 그 배추처럼 이렇게 결구도 되고 식감 자체가 좋고 약간의 당도도 올라가고 맛이 참 좋은 채소로 재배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겨울에 재배하면 섬유질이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해 여름에 재배하는 것보다 살이 차오를 뿐 아니라 속도 촘촘히 결구되어 단단해 그 맛도 일품이라고.
뭐 한번 드셔보세요.
직접 확인해 나서는 담당 피디.
아우, 아우 엄청 아삭대는데? 어우, 맛은 김장할 때 먹는 그 배추의 속 맛이 나면서 단맛이 굉장히 많이 나는데요?
얼갈이 배추는 보통상 사십 일 기준으로 해서 수확을 하는데요. 동절기 얼갈이는 구십 일에서 백 일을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단맛도 만들고 식감도 좋고 건강에 우수한 작물로 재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얼갈이 배추는 비타민씨뿐 아니라 칼슘, 칼륨을 고루 함유해 겨울철 영양을 보충하기 위해 된장국에 넣어 요리해서 먹어도 좋고 겉절이를 해서 반찬으로 먹어도 좋다고. 일산에서 얼갈이 배추를 재배하는 부자 농부. 일산 지역의 토양에 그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
일산 지역은 한강 하구에 위치해 있는 지역으로서 한강물이 범람을 자주 하고 그로 인한 유기질이 풍부한 땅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갖고 있는 하는 유기질이 아주 작물 재배에는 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한강이 보일 정도로 가까워 유기질이 풍부한 부자 농부의 농장. 넓은 면적에서 얼갈이 배추를 재배하고 있다는데 대체 얼마나 될까?
전체 면적이 만여 평에 비닐하우스 사십오 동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농장이 세 곳으로 분산 관리되고 있습니다.
넓은 규모임에도 불구하고 추운 겨울에도 잘 자라고 있는 얼갈이 배추. 그 비법이 뭘까? 얼갈이 배추 비닐하우스의 입구 쪽으로 가서 버튼을 누르자 하우스에 벽이 생기며 닫히는 모습이다.
자동 보온 덮개 시설이라고 그러는데요.
자동 보온 덮개 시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작물을 사계절 생산하라. 하우스에 보온 덮개를 설치해 보일러 같은 난방 설비가 없어도 하우스 내부의 온기를 유지할 수 있다고.
불을 떼서 가온을 해서는 이 작물의 품질은 좋아질지 모르지만 아, 가격적인 측면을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비닐이 두 겹으로 덮어져 있고 이 보온 덮개가 자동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 농진청 자료를 보게 되면은 외기 온도와 다겹을 했을 때 십오 도 정도를 보온을 해준다라는 데이터가 있더라고요. 이중의 비닐을 가지고는 겨울철 혹한기에 작물이 다 동해를 입어서 고사를 하고 맙니다. 그러니까는 사계절 출하할 수 있는 재배를 해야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해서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세 겹의 보호벽이 사계절 내내 얼갈이 배추를 출하할 수 있는 부자농부의 비법. 잠시 후 기계에 장착된 통에 작은 알갱이들을 쏟는 부자농부. 그리고는 기계를 밀면서 밭을 가는 듯한 모습인데,
얼갈이 지금 파종하고 있습니다.
이 겨울에 파종한다? 겨울에 얼갈이 배추를 심는데 왜 씨를 직접 파종하는 걸까?
얼갈이는 동절기에 육묘를 해서 모종으로 하는 농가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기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런데 저는 육묘를 별도로 안 하고 직파를 하는 겁니다. 예전에 기계가 없을 때는 손뿌림으로 했는데 지금은 전부 기계로 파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겨울에 파종하면 싹을 틔우긴 할까?
어, 영하 이십 도에서도 싹이 트고 생육이 되고 있습니다. 노지에서는, 어, 재배가 안 되고 최소한 삼 중 비닐로 해서, 어, 재배를 해야 작물이 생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십 일에서 백 일을 재배를 해야, 이 지금 파종하는 것은 내년 삼월달, 사월달에 수확할 예정인 작물입니다.
사중 비닐하우스임에도 겨울에 파종한 만큼 솜이불을 한 번 더 덮어 생육 온도 관리도 철저하게 한다고. 농장 시설 관리를 마치고 이번엔 뭐 하나 지켜봤더니 의문의 자루를 가져와서는 큰 통에 쏟는 부자 농부의 모습. 농장이 아니라 영화의 한 장면처럼 신비한 기운이 감도는데,
알라딘의 묘약을 만드는 것 같죠? 이것이 얼갈이에 밥을 만들고 있는 과정입니다.
얼갈이 배추에 밥을 만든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하라. 하얀 가루에 이어 거뭇하면서도 점성 있는 진득한 뭔가를 집어넣고는 갈색 액체도 넣는 부자농부, 대체 뭘까?
저는 화학 비료를 최소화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연 자재로 먹잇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미세 골분인데, 어, 인산을, 칼슘을 보충하기 위한 원재료, 두 번째 들어간 것은 미생물의 먹이인 당밀입니다. 당밀은 설탕 과정에서 나온 부산물입니다. 참치 농축액입니다. 생선이 갖고 있는 아미노산을 보충하고 있습니다. 미생물의 먹이가 들어갔고 미생물이 들어가면서 미생물이 증식을 할 수 있게끔, 어, 일련의 자재를 첨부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추운 겨울에는 미생물이 증식하기 어려워 수중 히터 온도를 높여주고 기포 발생기도 설치해 풍부한 산소까지 공급해 만드는 부자 농부표 특별 영양식.
동절기에는 길게는 육 개월, 일 년을, 어, 숙성을 시켜서 내년 봄이나 여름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영양식은 숙성 시간을 거쳐야 완성되는데 이렇게 직접 만드는 이유는 화학 비료를 최소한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라고. 완성한 영양제를 탱크에 붓는 부자농부. 그냥 주면 안 되고 또 한 번의 과정이 있다는데.
희석 농도를 오십에서 백 배 정도로 관주를 하는 것입니다.
숙성한 영양제는 물에 희석해 하우스마다 관주로 주는데 얼갈이 배추에 얼마 동안 줘야 하는 걸까?
생육 초기서부터, 어, 출하 직전까지 지속적으로 영양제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하루 한 번씩 수분을 공급하는 부자농부. 번거로움에도 직접 영양제를 만드는 이유가 있다는데.
천연 액비나 영양제를 만들었을 때는 경비 절감에 많은 효과가 있고 소비자들이 드시는 채소의 안전성도 많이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를 위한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하려고 노력한 차영성 부자농부. 그 결과 농산물 우수관리 인증서까지 획득할 수 있었다. 잠시 후 급히 다른 하우스로 가는 부자농부. 싱싱하게 잘 자란 얼갈이 배추를 뽑아서 손질한 후 상자에 차곡차곡 담는 부자농부의 모습. 지금 무슨 작업을 하는 걸까?
아, 이게 지금 얼갈이가 사십오 일 된, 어, 채소를 갖다 지금 수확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맛있는 얼갈이 배추를 고르는 방법은 뭘까?
보기 좋은 게 먹기 좋다고, 일단 벌레가 병충해 피해가 없는 잎이 깨끗하고, 잎이 뭐 벌레가 먹어가지고 뭐 구멍이 나 있다든가 이런 부분은 아무래도 안 좋죠. 얼갈이 배추라고 해서 너무 가는 것보다는 이 통이 좀 차서 속이 좀 차 있는 것이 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 겉 이 표면이 반짝반짝 윤이 나는 얼갈이가 있습니다. 그건 생육 상태가 그만큼 좋은 거거든요. 보기 좋은 것으로, 어, 선택해서 드시면 뭐 틀림없다고 생각합니다.
얼갈이 배추에 흙이 묻어 지저분한 겉잎은 버리고 깨끗한 속잎만 손질해 담는 모습. 손이 많이 가는 수확 작업을 할 때 부자농부의 곁에는 항상 아내가 함께 한다는데.
어, 싸움도 많이 하지만 옛날 어르신들이 흙을 밟으면 건강해지신다고 하시는데 정말 많이 건강해졌어요. 자기 일에 굉장히 책임감이 강한 사람이고요. 제일 제가 남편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나이가 많아도 열정이 아직도 많이 살아있어요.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문제가 생기면 해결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요. 남을 탓하지 않고 자기 본인 스스로가 굉장히 잘 해결을 하려고 해요.
여름에는 하루에 천오백 봉지, 겨울에는 오백 봉지를 포장할 정도로 많은 생산량을 자랑하는 부자 농부의 얼갈이 배추. 그런데 포장할 때 중요한 게 있다고.
대형 유통에 가는 물건은 구백 그램 이상이 나와야 됩니다. 그건 구백오십 그램 정도가 들어가는데 왜 그러냐면은 봉지에 포장을 했다 해도 이게 수분이 마르게 되면 중량이 미달이 되면은 소비자한테 컴플레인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구백오십 그램 기준으로 해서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소비자의 만족을 충족시키기 위해 얼갈이 배추는 항상 구백오십 그램을 넘게 담아 포장한다. 정성을 담은 얼갈이 배추 포장 작업을 마치자 얼갈이 배추들을 차에 싣는 부자 농부의 모습. 배추를 가지고 어디를 가는 걸까? 부자 농부가 도착한 이곳은 농장 근처에 있는 마트인 것 같은데, 가져온 얼갈이 배추를 옮기는 차영성 부자 농부. 대체 여기는 뭐 하는 곳일까?
여기는 일산농협 로컬푸드 매장입니다.
농협의 로컬푸드 매장? 수확하자마자 포장해서 가져온 얼갈이 배추로 뭐 하려나 봤더니 직접 배추의 가격을 입력해 출력하는 부자농부. 가격은 어떻게 정하는 걸까?
가격을 제가 결정을 해서 판매를 합니다. 도매 공판장 일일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그 기준으로 해가지고 가격 결정을 합니다.
가격을 결정하고 손수 진열까지 하는 부자농부. 그런데 로컬 매장에서 판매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
소비자와 직거래를 하기 때문에 소비자의 품질의 반응, 소비의 반응을 농가에서 체감적으로 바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로컬푸드에서 신상품이 나오면 반응을 로컬푸드에서 어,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자농부의 얼갈이 배추에 대한 소비자들의 반응은 어떨까?
자주 사다 먹는데 늘 오전에 좀 신선하게 들어오는 거 오전 일찍 좀 구매할 수 있고 먹어보면 아삭아삭하고 수분량이 많아서 늘 애용해서 김치 할 때마다 사가는 편입니다.
수확하자마자 가져와 판매하는 덕분에 부자농부의 얼갈이 배추는 인기가 많다고. 게다가 대형마트에도 얼갈이 배추를 납품하고 있다는데 연 매출은 얼마나 될까?
얼갈이 매출로만 대형마트, 로컬푸드 토탈 오억 정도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얼갈이 배추로 연 매출 약 오억 원? 싱싱한 얼갈이를 납품해 연 오억 원의 매출을 올리는 차영성 부자농부. 얼갈이 배추 농사를 짓기 전 대기업에 근무하며 가정의 생계를 책임졌던 차영성 부자농부. 그는 어쩌다 이 일을 시작했을까?
제가 베이비 부머입니다. 항상 걱정을 했던 게 오십 세 이후 육십 대에 과연 나의 삶은 어떻게 진행이 될까를 고민을 엄청 하게 되었습니다. 집사람이 농사를 한번 지으면 어떠냐는 권고에 제가 한 일 년을 고민 끝에 결정을 하게 되었어요.
아내 권유로 농사에 도전했지만 농사일에 대해서는 전혀 몰랐던 부자농부. 농사는 결코 만만한 일이 아니었다고.
지금 돌이키면은 엄청 바보 같은 짓을 했습니다. 주변의 권고로 주변에 따라쟁이 농사를 지었죠. 그러다 보니까 가축분을, 가축 퇴비를 축사에서 바로 나온 퇴비를 남용을 하게 되었고, 화학 비료를 또 남용하게 되면서 염류집적이라는 아주 어려운 상황에 봉착하게 되었어요. 사천팔백 평의 규모의 비닐하우스 얼갈이가 한날 한시에 황화가 되면서 다 고사해버렸어요. 그럴 때는 어찌 할 줄을 몰라서 방법도 몰랐고 지식도 없어서 나홀로 뒤에 가서 눈물 짓는 일이 하루 이틀이 아니었습니다.
농사 초기에는 오 년 동안 수입이 없었다는 부자농부. 이를 만회하기 위해 농협대학교와 농업기술센터를 오가며 노하우를 쌓기 시작했다.
제가 귀농할 당시에 저희 아이들이 초등학생이었어요. 초등학교 저학생이었는데 항상 그 아이들만 보면은 그렇게 가슴이 아파요. 아주 어렸을 때 집에서 이불을 가, 피난살이 하듯이 이불을 갖고 와서 아이들을 하우스에서 재웠어요. 그리고 저 두 내외가 밤새 불을 켜놓고 낯질을 하면서 작업을 하게 됐어요.
지금 생각해도 가슴이 몽몽해지는
어린 자녀들만 집에 둘 수 없었던 시절도 있었지만 가족이 있어서 역경을 딛고 힘을 냈기에 자랑스러운 부모가 된 게 아닐까.
우리 딸 은교, 아들 승환이, 아빠 엄마가 가장 가슴이 아팠던 것은 초등학교 때 너희들을 띄워놓고 잠깐 물 좀, 아, 나.
말을 잇지 못하고 눈시울을 붉히는데
아빠 엄마는 너희들을 바라보고 너희들을 후원하면서 어려움도 극복해 나가고 있어. 열심히들 살기 바란다. 아빠 엄마도 더욱더 열심히 할게. 고마워.
가족이 있었기에 성공할 수 있었다는 부자농부. 그 따뜻한 마음이 잘 전달되었길 바라봅니다. 다음 날, 이번엔 웬 자루를 가져와 무언가를 또 준비하는데 바스락거리는 저 알맹이는
마늘인데요. 작물, 어, 살충 친환경, 어, 작물 보호제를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살충기피제? 마늘로 친환경 살충기피제를 어떻게 만든다는 걸까? 바삭바삭하게 잘 마른 마늘을 하얀 면포에 통째로 넣어 준비한 후에 뚜껑을 열어 마늘을 넣으려다가 냄새를 맡는 부자농부. 물처럼 보이는데 물에서 냄새가 나는 걸까?
아닙니다. 이건 물이 아니고 주정. 근데 주정은 우리 일반 농가에서는 구입을 할 수가 없고, 친환경 농가나 이제 자연농법 연구회 이런 데서 어, 공동으로 하면서 이제 구입된 주정으로 담금주의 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주, 알코올을 넣었을 때 매실을 넣게 되면 매실의 맛이 나는 담금주가 나오듯이 이 약재는 마늘 향이 나는 역한 냄새에 의해서 벌레가 기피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을 자주 치게 되면은 사람 인체에도 해가 없고 작물에도 해가 없습니다.
준비한 마늘은 주정에 담가서 삼 개월 정도 숙성을 해야 완성된다고. 하우스 안쪽에 마늘 기피제와 똑같은 통이 여러 개 있었는데 모두 한약 재료를 접목해 만든 천연 살충 기피제. 이렇게 만든 이유가 뭘까?
소비자는 가장 우선하는 게 가격도 그렇지만 안전이 최우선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농약이라는 거에 거부가 많으셔서 천연 식물 추출물로 약재를, 친환경 약재를 만들어서 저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수년간 다양한 서적과 기술센터에서 배운 지식으로 부자 농부만의 천연 살충 기피제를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다고. 정성스럽게 만든 만큼 사용할 때도 주의할 사항이 있다.
희석 농도를 아주 처음에는 얕게 해서 시험구로 테스트를 하고 나서 약재를 살포해야지, 특히 과절기에 볕이 강할 때에는 오히려 잘못하면 작물에 해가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
천연 재료로 만든 기피제지만 처음부터 진한 농도로 사용하면 역효과가 난다는 것. 그런데 이 기피제를 사람이 섭취해도 괜찮은 걸까?
어, 일반 농약은 잔류 기간이 있습니다. 일주일, 십사 일 이런 식으로 잔류 기간이 있어서 그 기간 동안에 섭식을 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 있죠. 천연 약재는 인체에 전혀 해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약재입니다.
부자농부는 지금도 다양한 천연 재료를 활용해 기피제를 만들어 연구하며 활용 중이라고. 잠시 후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입니다. 네, 잘 되세요?
네.
아직도 친환경 쪽으로 재배하시죠?
네.
잘 됐어요?
어, 올해는 조금 그 충이 많이 들어서 네네.
아, 그렇죠. 올해는 또 그랬어요.
네.
농협대학교에서 이 년 과정으로 하는 청년 창농, 귀농 대상자의 후계농입니다. 그래서 지금 작년서부터 저하고 멘토와 멘티 관계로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교육도 하고 와서 또 자문도 구하시고 하는 그런 관계입니다.
농업인들의 멘토로 활동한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 농촌과 더불어 살아라. 많은 학생이 부자농부를 찾는다는데 어떤 것들을 배워가고 있을까?
친환경 재배로 되게 많이 많은 노력을 해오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다른 작물에 또 접목할 수 있어서 어, 친환경 약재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농사를 어떻게 지시는지 그런 노하우를 배우러 왔어요.
마이스터 과정을 수료하면서 몸소 부딪혀 배운 노하우를 농민들과 나누고 있는 부자농부. 이 나눔이 많은 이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한다고.
제가 아무것도 몰랐을 때 어려웠던 점을 누구보다도 더 절실하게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웃 농가와 공존하는 마이스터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농사 지식 나눔을 실천함으로써 농업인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그날 오후, 이번엔 또 다른 하우스로 향한 부자농부.
아이고, 잘 자라고 있구나.
얼갈이 배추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건 뭘까?
열무입니다. 지금 이 열무의 동절기에 뿌리 밝은 상태를 지금 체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신초 새로 나온 잎의 성장 상태가 어떤지 지금 관찰하고 있습니다.
열무의 상태를 확인한다? 부자농부는 얼갈이 배추뿐 아니라 열무도 함께 생산하고 있었는데,
열무도 동절기 열무, 하절기 열무, 봄 열무 사계절을 다 출하하고 있습니다. 열무와 얼갈이를 같이 섞어서 겉절이 김치를 하시는 소비자도 많습니다. 그리고 동절기에 어린 열무가 국거리용이나 겉절이용으로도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일산의 지역 특산물 중 하나인 열무로도 매출을 올리고 있다는 차영성 부자농부.
열무로 일억 정도의 매출이 예, 발생되고 있습니다.
열무로 인한 연매출이 일억 원? 얼갈이 배추에 이어 열무까지 총 육억 원의 매출을 내는 부자농부. 차영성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작물을 사계절 생산하라. 두 번째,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하라. 세 번째, 농촌과 더불어 살아라. 얼갈이 배추로 연매출 육억 원을 달성한 차영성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확인 완료!
정말 행복합니다. 그래서 사계를 볼 수 있다는 행복감, 그 다음에 얼갈이를 재배하면서 어려서 출하까지의 어떤 그 단계가 제 인생의 작은 여정이라고 생각하면서 내 아이들도 그런 여정을 겪고 저 또한 그런 여-, 여정을 겪어가면서 참 행복한 삶을 누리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초보 농사꾼에서 농업인들의 멘토가 된 차영성 부자농부. 당신의 노력과 열정에 박수를 보냅니다.
몇 번을 넘어져도 한 번쯤은 일어서 그날이 오기만 나는 기다릴 거야. 세상 사는 게 그렇고 그런 거지. 가끔 좋은 일도 생길 거라 믿고 살아가야지. 언젠가 세상 끝나는 날에 후회 없는 삶을 살았다고 느낄 수가.